안녕하세요. 코린이 구조대 구조팀장 차태식 팀장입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문자 추천 같은 하루에 세 가지 종목 추천해드리는 이 문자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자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수익이 났는데요. 이러한 수익을 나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화면 상단에 있는 010-9749-2655번으로 숫자 7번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비트코인 SV입니다. 비트코인 SV 같은 경우는 좋은 상승 랠리 이후에 엄청난 하락, 그리고 반등에 실패해서 추가 하락 파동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N파동이 이렇게 나오게 된다면 좋은 조정이 끝나고 새로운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는데요. 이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는 근거들을 찾아봐야 됩니다. 우선 보조지표상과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계속해서 0에 수렴하는 거래량이 나오는 거 보면은 조만간이라고 보입니다. 그러나 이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서 여기서 강한 반등을 하지 못한 것은 한 번 더 이 라인을 이탈할 수 있다. 밑꼬리를 다는 봉이 나오면서 여기서 다시 페이크를 주고서 상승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이런 모습이 나온다면 여러분들이 빠르게 매수를 해야 좋은 가격에 매수를 해놓고 중장기 길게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완성이 됩니다. 우선 현재 BTC 기반 DeFi 프로토콜이 비트코인 rollup superchain 출시를 진행하면서 비트코인 생태계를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있는데요. 이렇게 생태계가 발전이 된다면 결국에는 업비트에 있는 비트코인 관련된 골드, 캐시, 비트코인 SV, 이 비트코인 삼형제가 다시 한번 좋은 상승 랠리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금리 관련해서 인하를 하지 않는다는 이 연준의 강한 기조 때문에 조정을 받고 있지만, 미국의 기관들 그리고 은행권들, 지금 투자를 시작하는 미국의 큰 대기업들, 이런 세력들 입장으로 봤을 때는 중장기로 오래오래 가져갈 수 있는 투자 상품 그리고 하나의 자산으로 분류되면서 인정을 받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이런 분위기에서는 골드도 그렇고 이 금도 결국에 하락을 하고 나서 꾸준히 우상향을 진행했는데요. 지금 똑같이 이 하락을 하는 과정이니까 이 과정만 잘 견뎌내신다면 이제는 크게 하락하지 않고 꾸준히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기사를 함께 보시면은 비트코인의 매도도 발생하지 않았고 테슬라의 잉여 현금 흐름이 부족할 때마다 원래는 매도가 꾸준히 반복이 되었지만 이제는 매도는 발생하지 않는다. 2024년 이후로 비트코인의 가치 상승 등을 근거로 테슬라 또한 비트코인의 미래 가치를 보기 때문에 매도하지 않는 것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이 비트코인 SV도 거래량이 부족한 상태로 한 번 더 하락하는 모습을 보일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상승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간을 투자해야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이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지금 계속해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비트코인 SV를 제외하고도 이런 종목이 뭐가 있는지 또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2023년까지 계속해서 단타 종목 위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매집을 해야 되는 시기다. 매집을 해서 큰 수익을 만들어 놓고 내 자산을 크게 불려놓은 상태에서 또다시 큰 추세가 없을 때 단타 매매를 진행하면 되는데요. 이 매집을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우선 연기금, 국내 연기금이 아니라 글로벌 연기금입니다. 규모 자체가 비교가 불가한 크기의 연기금들이 코인 시장을 주목하고 있으며 올해에는 기대감으로 상승을 진행했으면은 이제는 본격적인 촉매제, 이 호재들이 시장에 나오면서 가격 반영을 보여줘야 되는 해가 바로 2024년인데요. 미리미리 준비해두지 않으면은 절대 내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매집해야 되고 준비해야 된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비트코인이 200%, 300% 상승을 진행한다면 알트코인들은 500%, 700% 같이 상승을 진행하겠죠. 그러면 기관들의 매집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이 부분이 이제 포인트인데요. 국내 그리고 해외 이 세력들의 매집 종목을 찾는 노하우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식과는 다르게 블록체인은 중앙화되어 있거나 그 물량이 단순히 데이터상으로 표기만 하는 게 아니어서 재무제표를 보지 않고도 이 전송 내역과 지갑 주소를 통해서 어느 기관이 어느 거래소와 어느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했는지 충분히 확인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 기관들이나 세력들은 단순히 지갑 주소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사용하고 있는 지갑 주소에 네이밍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세력이 어떤 종목들을 매집을 했는지 다 알아볼 수 있는데요. 이 자료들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세력들이 어떤 종목을 매집을 많이 했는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노하우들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매집되어 있는 종목을 전달드리고 이 노하우 또한 여러분들도 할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2023년에 좋은 수익들을 굉장히 많이 냈습니다. 단기 매집된 리플, 블러, 솔라나, 그로스톨 코인 40%에서 90%까지, 아발란체, 네오, 스트라티스, 체인링크 40% 이상 90% 이하 수많은 분들이 문자로 공유받고 이런 수익을 내고 계신데요. 수익이 이뿐만 아니라 70%, 99%, 48%, 43%, 48%, 41%, 52%, 30%, 90%, 86%, 38%, 76%, 94% 이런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명확하게 매집하고 나서 그 종목들이 크게 상승하는 중간에는 중간중간 횡보를 진행합니다. 그런 횡보 장세에서는 여러분들이 추가 매집을 하실 수 있게끔 제가 꾸준히 단타 종목 3개에서 4개 종목씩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추천해드렸는데요. 12월에 이 단타 종목들 수익률만 300%가 넘어갑니다. 이런 종목들로 계속해서 수익 내고 매집을 진행한 이후에 매집 종목이 원하는 목표가에 도달할 때까지 단타를 치면서 추가 수익을 남기고 그 추가 수익으로 매집을 추가적으로 진행하고 복리로 수익을 만들어내는 그런 매매법을 여러분들에게 꼭 전달해 드리려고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들 저 또한 같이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과 노하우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 화면 상단 010-9749-2655번으로 숫자 7번 전송해 주시면 공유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타 종목과 매집주 이 두 가지만 수익으로 만들 수 있어도 평생 투자를 재밌게 수익 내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수익이 나면서 이 투자가 재밌는 그런 투자자가 되셨으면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해주실 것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만 꼭 부탁드리고 문자 숫자 7번 전송해 주셔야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문자를 주셨구나 제가 인지할 수 있으니까요. 7번 전송해 주시면 많은 종목들 그리고 많은 노하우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